아지트가 만들어진 이래 처음인 것 같아요.
소문 난 거예요? 소문 났어?
에이, 안 돼, 안 돼.
제가 그래서 제일 전문가일 것 같아요. 완전 싱글 있고 여자친구가 있는 싱글이 있고요.
제가 사는 건 딱 먹는 거 하나인데 밥값이 30만 원.
이거 봐.
지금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인데.
나 어떻게 이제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요.
지지 말자. 이러지 말자, 우리.
오늘 오신 분들을 면면히 보니까 한 가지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뭐죠?
우리가 그런 얘기들 하죠. 장면을 훔치는 사람들. 씬 스틸러.
저희 노래가 응답하라 시리즈 97, 94, 88까지 다 나왔어요.
아, 다시 올 거야.
아, 이 노래. 하하.
난 이대로 계속 서 있을게. 긴긴 한숨 속에 조금은 힘들지만.
이거 조금 징그러워서 그러는데 대신 옮겨주면 안 돼요?
학생 주임 전화 바꿨습니다.
거기서 이 새끼들아, 이것들이 죽을라고 이 새끼들.
아버지, 아버지.
누가 아버지야? 누가 아버지야?
극 중에 동룡이 아빠 학주로도 나오셨지만 동룡이 어딨니? 아빠 목소리 들리니? 예? 요게 저 우리 아들의 유행어였잖아요. 어딨니? 들리니? 요거. 네. 그렇게 받아주실 거예요. 지금 아드님 얘기하는데.
저 무슨 얘기인지 몰라가지고.
모르세요 진짜?
아, 그 유행은 알고 있죠.
동룡이 아빠로 워낙에 잘 알려주셔가지고.
네네.
그럼 아직 미혼?
네, 미혼입니다. 네. 기사에 났는데 12살 연하거든요. 제가. 띠동갑이에요.
뭐라고요?
반전남이시네요. 어머 어머.
그래서 한 3년 정도 연애를 하고 있는데.
와, 능력남이네.
저기 근데 12살 연하는 어떻게 만나셨어요?
비법이 알고 싶어서.
알고 지낸 사이는 오래됐어요.
아, 연극계에서?
예, 제가 연출할 때 제 조연출을 많이 했었는데.
정들어.
이제 어느 날 혼자 있을 때 누가 필요한데 제가 계속 그 친구를 찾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손을 또 잡아서 사귀자고.
아, 도둑놈.
저기 여자친구분 집에서는 허락하?
아직 뭐 그렇진 않고 제가 인사를 제대로 드려야 되는데 아마 올해가 그 시작이 될 거예요.
아, 이제.
워낙 이제 내 능력.
아니, 그 극중에서 근데 춤을 추는 씬이 있었어요?
네네, 있었습니다.
그게 씬 스틸러였어요.
좀 유명하잖아요.
확실한 씬 스틸러로서 자리 잡았죠.
맞아요.
고스톱 치다가 대본에도 없는 춤을 갑자기 이렇게 추셨다고.
예, 아이고야. 내 사마 묶고 언체도.
단순한 춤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저 여기서 실제로 보면 안 되겠습니까? 저희 한 번 더.
제가 지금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 상태인데 춤 좀 추고 긴장을 좀 풀.
아, 동룡이 아빠다. 예.
내 삶아 묶어 언체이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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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춤 하면은 우리 레이 양도 빠질 수가 없는 거예요.
춤이요?
그죠.
춤이요?
네.
저 완전 몸치고 오빠 아시죠?
아니, 그렇죠. 몸, 뭐가 춤보다는 그냥 운동 쪽으로.
아, 또 나눠지는구나.
예.
근데 그 운동도 뭐 머슬
머슬킨 이관왕이에요.
일단 근육 자랑 대회.
근육 자랑 대회. 근육 자랑.
근데 운동으로 관련되면 그게 좀 야하게, 조금 섹시하게 안 느껴지는 거예요. 막 손바닥만한 걸 입었는데도 좀 야해 보이지 않고 와, 저렇게 어떻게 몸을 만들 수 있지? 이런 느낌으로 다가와서 저도 좀 도전했던 것 같아요.
어쩌다가 이제 어른이 된 우리들이 이제 점점 나이를 먹어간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자리에 앉아 있으면 결리는 데가 참 많아요.
슬퍼.
그죠? 혹시 이렇게 운동도 하면서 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럴 때 좀 이렇게 몸을 좀 풀어주면 좀 도움이 되겠다 하는 그런 어떤 그 간단한 체조 같은 거 좀 있을까요?
다 어깨나 뭐 허리 좀 아프세요?
어깨는 항상 뭉쳐 있어요.
항상 누구 업고 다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라미란 씨가 네,
네. 라미란 씨.
우리 치타 어머님.
치타.
네.
춤이 있어요.
뭐지?
근데 그걸 보면서 저는 음악에 맞춰서 좀 할 수 있겠더라고요. 몸치인 저도 할 수 있는 어깨 체조를 좀
어깨 체조.
어깨 체조. 좋다, 좋다.
굵고 싱싱한 계란이 왔어요.
팔을 이렇게 좀 벌려주시고요. 팔 긴 거. 팔을 벌려서 모았다가 펴고 모았다가 펴고 되게 쉽죠? 근데 라미란 씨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계란이 왔어요.
예.
계란이 왔어요. 이런데 이때 허리를
뭔가 모양이 되게 다르네요.
아니, 길이가 다르니까 느낌이.
계란이 왔어요. 굵고 싱싱한 계란이 왔어요.
맞춰서 쭉 연결 동작으로 해도 멋있는 안무가 될 것 같아요.
재밌죠? 스트레스가 풀리고요. 음악은 운동할 때 마약이라고도 불리는 거 아세요?
네.
그렇죠.
힘듦을 잊게 해줘요.
잊게 해줘요.
맞아요. 그래서 꽃방 다 또 체육관 가면 틀어놓고.
네, 맞아요. 나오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요즘 또 그 음악 얘기 나왔으니까 또 뭐 우리나라 최고의 음악.
우리의.
정말 팬입니다. 진짜 팬입니다.
아, 어린 왕자예요, 어린 왕자예요.
네. 우리의 또 영원한 또 오빠시죠.
네?
아니 정말 공일오비는 저희 세대거든요.
그렇죠.
저도.
정말 추억을 함께했던 영원한 오빠죠.
그렇습니다.
20대 때 나 TV에 나오는 건 안 봤어요?
아, 선배님 봤죠?
그러면 나하고 지금 거의 비슷한 나이인데 호일 씨는 오빠.
아니, 비슷한 나이세요?
나는 선배고.
거의
진짜요?
제가 알기로는 비슷한 선배로.
와, 진짜.
진짜 근데 이거는
저기는 젊은데 나는 좀 차갑다.
아니 그게 아니고 역시 알았어.
선배님 중후하시고.
철이 덜 들고 철이 든 이런 느낌이에요. 뭔가 좀 중후한 느낌과
어떻게든 위로가 안 되는 거야. 어떻게든 위로가 안 돼.
나 어떻게 이제 오늘 잠 못 잘 것 같아요.
오빠라고 해요, 이제.
아, 그러니까 오빠.
저희가 가끔 당황을 할 때가 좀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그 팬들이 이제 나이를 먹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가끔 한 번씩 공연을 하면 이렇게 무대에 올라가다 저희가 깜짝 놀라요. 그러니까 어머님들이 저한테 계셔가지고 다들 오빠 이러면서 보는데 그렇죠.
함께 나이 들어.
같이 나이가 들어가는
예전에는 뭐 이렇게 약간 팬들이 좀 이렇게 만만하게 편하게 말을 하잖아요. 근데 이제는 막 존댓말이 나와요.
올해 결혼 9년차 부부인데요. 달라도 너무 다른 아내와 사사건건 부딪힙니다.
와, 대박 대박. 여보 여보 여보, 50% 세일이래. 어? 이거 어때? 직원들이랑 등산 갈 때 입으면 딱이겠다.
아, 딱 봐도 재고네. 유행도 한참 지났고. 아, 부장이 이런 거 입으면 밑에 직원들 보기 민망해.
아, 남들 눈이 뭐가 중요해. 이거 1+1이니까 색깔별로 사자.
전에 산 것도 보풀도 금방 생기고 지퍼도 고장나고. 이왕 살 거면 제대로 된 거. 그 명품은 아니더라도 번듯한 거 하나 사서 오래 입는 게 좋지.
아, 이렇게 차이가 나는구나.
아, 누가 좋은 거 몰라? 근데 하나 좋은 거 사다 보면 신발도 가방도 다 맞춰서 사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한도 끝도 없어.
한도 끝도 없지. 그건 그렇네요.
시간 지나면 싫증 나는 거 마찬가지인데 싼 걸로 적당히 사.
늘 이런 식입니다. 세일에 추가 세일까지 싼 것만 사다 보니 아내가 산 것들은 대부분 질이 떨어지게 마련이고요. 그래서 금방 버리고 새로 사는 경우도 허다합니다. 물론 펑펑 쓰며 낭비하는 것보다 낫다는 건 저도 압니다. 하지만 저도 백화점 매대에 쭉 누워있는 거 말고 근사하게 서 있는 옷 한번 입어보고 싶습니다. 매사에 궁상스러운 제 아내, 어쩌라고요.
아, 완전 다르다.
아,
완전 다르네요.
돈을 어떻게 쓰느냐에 대한 차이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는 하나를 사더라도 좀 제대로 된 가격에 사자.
네.
여자 입장에서는 조금 싸니까 이것저것 사서 뭐 좀 이렇게 여러 번 활용을 하자. 이런 차이인 것 같은데 어떻게 여기 온 영희철수들은 누구의 얘기가 더 공감이 가는 것 같아요?
저는 하나를 사더라도 제대로 된 걸 사자는 거예요. 근데 저는 비싸서 막 뭔가 좋아 보이고 비싸서 사는 게 아니고 그냥 1,000원짜리라도 제가 마음에 들면 사는데 제가 산 거는 비싼 게 많아요.
아니, 보는 눈은 있어가지고.
남편 입장에서 최악이야.
뭐 아울렛 매장이나 이런데 60에서 80% 세일. 막 그래서 혹해서 들어가서 막 이렇게 구경해요. 그래서 예쁘고 좀 멋있어 보이는 이거는 그럼 얼마예요 하면 아 그거는 세일 제품이 아닌데.
맞아요.
신기하게.
한정판이고.
맞아,
막 그래요.
저는 완전 영희 씨 사연이 전 줄 알았어요.
싼 거 여러 개요?
아, 진짜요?
저는 완전 싼 거 여러 개 사서 입는 스타일이거든요. 어차피 유행은 지나고 그거 또 남은 건 걸레로 사용하고 저는 이래요. 비싼 옷이 더 좋다는 걸 아직 저는 못 느껴봤거든요.
평상시에는 그럼 좀 어떻게 입고 다니세요?
저는 항상 이렇게
트레이닝복으로?
트레이닝복을.
비싼 것도 많잖아요.
비싸지 않아요?
비싸죠.
트레이닝웨어가
그냥 협찬이나 들어오면 그거 입고 없으면 그냥 집에 있는 옷 아무거나 입어서 별명이 패션 테러리스트라고.
아니, 지난번에 SNL 왔는데도 계속 운동복만 입고 있어요. 아, 전 그래서 그게 아, 이게 출연 복장이구나 했는데 갈아입었는데도 운동복이더라고. 그래서 그러시구나.
저는 영희.
영희.
싼 걸 여러 벌.
그 거의 옷을 안 사요.
똑같아요.
사질 않는데 주로 이제 연습실, 집, 술자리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니까 저는 기준이 만약에 이제 청바지를 하나 산다고 하면 2만 원 이상, 3만 원 넘어가면 비싸다고 생각해요. 네.
청바지가요?
네.
당연하죠.
청바지가?
2만 원이요?
그게 그러니까 제가 사는 데가 동대문이에요.
동대문도 요즘 2만 원, 3만 원.
그래서 황학동 벼룩시장.
동대문도 요즘에는
해요.
그래서 신발 같은 거는 한 5만 원 이상이면 비싸다고 생각을 해요.
코트는 10만 원 이하죠.
코트 같은 거 없어요.
갖고 계신 옷 중에 그러면 제일 비싼 옷.
그래서 그 사는 습관이 안 되다 보니까 안 사게 되고 안 사다 보니까 비싸다는 개념이 이제 저는 습관이 되어버린 거죠. 그 금액이. 제 그 후배 중에 모델하는 친구가 있어요. 상담을 했는데 형 집에 있는 옷을 다 버려.
어머.
왜? 그러니까 없으면 사게 되잖아. 그래서 옷을 이렇게 한 두 무더기를 버렸어요.
버렸어요.
네, 버리고 나서 또 동대문 가는 거예요. 똑같은 옷. 또 동대문 가서 싼 거 사고.
근데 그런 거는 꼭 막상 집에 가져가서 입어보면은 뭐 하자가 꼭 있지 않아요? 저는 이렇게 좀 막 싸가지고 무턱대고 샀다가 막 이게 뭐 다리가 짝짝이라든지 아니면 막 구멍이 막 그 주머니가 막 구멍이
그거는 싼 거를 제대로 안 사봐서 그래요. 싼 거를 딱 사면 그 보는 눈이 있어. 싼 거 중에도 제대로 된 걸 고른 눈이 생기는 건데 이제 비싼 거 안목이 생기듯이 싼 것도 안목이 생겨요.
오늘 제대로 만났다. 오늘 제대로 만났네요, 임자를. <laughs> 오늘 임자를 제대로 만나셨어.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얘기해줘야 아는 경우가 왜 그러냐면
남편이 이해를 못할 수도 있지만 여자가 좀 지혜롭게 조리를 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 사람
나만 내가 뭘 어떻게 했어야 돼?
야,
저는 원래 철수 스타일이었다가
그것도 괜찮네요. 네.
아, 결혼 전에?
아니요. 저기 군대 가기 전에 약 한 1년 반 동안 제가 갑자기 막 인생적으로 막 난리가 났잖아요.
예.
그래서 평생 내가 이렇게 벌 줄 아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눈만 뜨면 막 가는 거야, 옷 사러. 눈만 뜨면. 제대하고 나서 딱 보니까 아, 인생이 이게 아니구나 딱 느낀 거죠. 완전히 바뀌었어요. 그때부터 완전히 바뀌었어요. 근데 지금 결혼하고 나니까 와이프가 너무 구질구질하니까 제가 슈퍼맨 하면서 별명도 하나 생겼거든요. 반바지가 하나 있는데 문신이라고 바지.
나 진짜 그거 봤어요.
그래, 틀면 맨날 그 옷이에요.
나 정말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요.
집에서 맨날 그 옷이야.
아니, 정말 물어보고 싶었는데 그 똑같은 옷이 몇 벌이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laughs> 그 옷이에요?
너무 편해 그게.
저는 이거 알아요. 예.
난 너무 편해. 그 티도 하나가 있는데 나는 그 티가 없으면 불안해.
진짜. 네.
그 대체 몇 년 입은 거예요, 그거?
예?
몇 년 입었냐고요?
한 10년 됐어요.
와.
와.
근데 너무 편해.
빨긴 빨아요?
예?
빨아?
아, 빨죠?
빨아?
에이.
빨아서 다시 그거인 거예요. 빨아서.
빨아. 아, 이 사람. 세탁기. 아, 뭘 뿌려요, 뿌리기는. 페프리즈를.
놀러 갈 때도 갖고 가고 그러시다면서요.
놀러 갈 때 그게 트렁크 안에 없으면 불안해.
아,
맞아.
그러니까 꼭 가져가야 돼.
해외여행 갈 때도 꼭 가져가는 거?
심지어 모자까지 하나 있긴 한데. 그리고 이제 양복도 명품 물론 좋은 거 아는데 이제 친한 보세 집 가가지고 깎고 깎고 깎아서 이제 한 원단 좋은 걸로 해가지고 한 60에 한 두 벌.
맞춰요? 오, 괜찮다.
네, 괜찮죠? 괜찮아요.
그건 좀 약간 지혜롭네요.
이거 합리적으로 하시네요.
괜찮아요.
또.
합리적이고.
근데 입고 사회 보고 막 이러면 사람들은 되게 비싼 건 줄 알아. 그러니까 뭐 비싼 거 살 필요가 없는 거죠.
아, 저 같은 경우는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면 조금 괜찮은, 그러니까 비싼 거 말고 괜찮은 걸 사자인 쪽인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좀 나눠서 사자는 것 같아요. 정확하게 이렇게 사실은 사회생활 하다 보면 꼭 필요한 그런 자리들이 있으니까 그런 것들은 좀 어느 정도 퀄리티가 있는 걸 있어야 되고 나머지는 싸도 괜찮다 이런 좀 그런 마인드인데.
그죠, 그죠.
저도 남편 입장하고 좀 같은 입장인데 저는 그 명품 이런 거는 별로 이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좋은 걸 사자, 하나.
명품을 꼭 사야 되가 이거는 아닌데 좀 값어치가 있고 좀 좋은 걸 사면 제 스스로가 그 물건에 대한 자세가 좀 달라지더라고요.
아, 물론 그런 건 있죠. 정장 입고 나가면 안 싸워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옛날에는요, 나이트클럽에 싸움이 많이 안 났던 이유가 예, 청바지 입장이 안 됐거든요.
아.
저 시절에는 최소한 세미 정장, 요 정도는 됐어야 됐어요. 넥타이는 안 매더라도. 이 옷 상태는 거의 안 싸워요.
지금 내가 신고 있는 이 신발, 지금 내가 신고 있는 이 신발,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요, 지금.
이 신발이
네.
갑자기?
이게 한 17년 된 신발.
아, 진짜요?
왜?
네, 17년 된
말도 굽이 하나도 안
아,
신발이에요.
달았는데요?
그러니까 방송 때만 신으셨구나.
17년. 아니, 그만큼 아껴서 신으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잘 신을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